경기를 보시지 못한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깜짝 놀라셨겠어요. 이다. 결국 월드 클래스이자 대한민국의 보통 선수인 손흥민 선수가 모든 꿈을 현실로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아니 아시아인 역사상 최초로 있는 너무나도 많은 신기록들 때문에 전 세계 우리 대한민국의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시아인 최초로 1억 모델이 득점한 랭킹 1위에 올랐습니다. 이날 노리치 시티와의 경기는 여매운 대응 승리를 만들고 많았으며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는 환상의 두부를 넣어버리는 멋진 경기를 만들었는데요. 정말 멋진 득점의 중심에는 손흥민 선수를 밀어주는 신규 모라 선수가 있었습니다. 글로벌 스토리와 함께 손흥민 선수와 모라 선수의 대활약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정의 샤시는 경기가 끝난 직후 특정 1위는 자막만 받을 수 있다는 골든 부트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이에 토트넘 동료들은 손흥민에게 물세례를 하며 득점왕 등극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의 대활약 덕분에 아시아인 최초 득점 순위 1위를 차장과 동시에 어려움에 봉착했던 투철한 부담 역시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게 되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득점왕의 순간 가장 큰 역할을 한 동료가 있습니다. 바로 토트넘의 모라 남네요. 오늘 모라 선수는 아주 손흥민 선수를 위해 편한 선수인 모습이었습니다. 후반 교체 투입이 된 모라는 손흥민 선수를 바라보는 눈빛부터 하트가 그려져 있었는데요. 보라 선수는 따온 지 1분 만에 소리내서 손흥민 선수를 겨냥해 정확한 횟수를 해줬고 단독 찬스를 만들었대. 아쉽게 골키퍼의 선방에 막혀 버렸습니다. 하지만 모라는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보라는 날카로운 눈으로 손흥민 선수를 바라보았고 또 1분 만에 학습. 바깥에서 환상적인 패스로 어시스트를 만들며 마침내 숙명인 선수는 오른발로 환상적인 골퍼 따돌린 이 실수로 객점을 성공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득점하는 순간 모든 꿈을 이뤄낸 듯 투여하며 달렸으며 동료들 역시 함께 만든 역사적인 기록에 너무나도 기쁜 마음으로 축하해.